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고 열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부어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유일한 소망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된 가인 자손의 이야기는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이 죄의 지배가 가인의 5대 손인 라멕에 이르러 그 가정 안에 어떠한 형태로 가시화되는지, 눈에 보여지는 형태로 나타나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죄의 지배가 이 가정과 사회 속에서 그 영향력이 어떻게 확대되어 가고 또 더 깊어지는지를 라멕이라는 한 인물을 통하여 우리에게 성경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라멕은 가인의 후손으로 에녹, 이랏, 므두야엘, 므드사엘 그리고 이 라멕까지 이어지는 그 계보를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의 경과를 통해서 가인이 죄를 범하고 심판을 받은 이후에 그 자손들에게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성경은 한 가지 한 가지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본문 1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기 원하는데요. 우리 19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멘. 하나님은 아담을 위해 아내 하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가인의 5대 손인 라멕은 그 자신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아다와 실라라는 두 아내를 취합니다. 여기서 일부 다처제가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등장을 하게 되죠. 이것은 아담과 하와의 연합을 통해 보여주신 일부 일처제의 하나님의 그 가정의 원리가 깨어지는 모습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의 만남을 보면 한 남자가 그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한 몸이 되고 한 가정을 이루었다라는 말씀이 있죠. 연합을 이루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했다는 말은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이 부부의 원리, 가정의 원리가 무너졌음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죠. 이것은 죄의 영향력이 가정 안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한 단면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는 이 라멕의 두 아내가 출산한 자손들의 이름과 그들이 하는 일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아다가 낳은 야발, 이 야발이라는 사람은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됩니다. 목축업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죠. 또 야발의 동생 유발은 수금과 퉁소를 잡은 자의 조상이 됩니다. 음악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죠. 음악가의 조상입니다. 그리고 실라, 둘째 아내였던 실라가 낳은 두발가인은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였답니다. 즉 무기를 만드는 자였다는 것이죠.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고 그 이름의 뜻과 그 여인의 행했던 일들은 성경은 자세히 기록하지 않습니다. 이 라멕의 후손에 대한 기록을 통해 하나님을 떠나 살았던 그들의 삶이 스스로를 위해 양식과 음악과 또 자신을 지킬 무기를 만들며 문화와 문명이 발전해 왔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23절과 24절 말씀에는 라멕의 노래라는 제목으로 우리 두 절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기록된 이 라멕의 노래는 그의 성품이 어땠는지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노래의 소재가 뭐죠? 살인입니다. 자신이 살인한 걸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라멕은 가인과 자신을 비교하고 있는데 이는 가인이 저지른 형제 살인의 그 죄를 누가 알고 있었다는 걸까요? 이 라멕도 알고 있었다는 거죠. 또한 그도 가인처럼 형벌을 선고받았음을 짐작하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이 가인보다 더 포악한 살인을 저질렀음을 마치 자랑처럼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게 죄의 확장과 죄의 심각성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가인은 자신의 범죄 사실을 그나마 숨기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후손인 라멕은 아내들에게 자신의 범죄를 공개적으로 노래하고 있죠. 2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4절입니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리로다 하였더라. 아멘. 라멕은 자신이 저지른 범죄의 중대함을 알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그는 그것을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감추려 하지 않고 숨기려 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잔인하게도 그 일을 떠벌리고 노래하고 있죠. 가인의 경우가 가정 안에서 일어났던 폭력의 예였다면 라멕의 경우는 이 폭력이 사회적으로 확장되어짐을 발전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인은 형벌을 두려워했지만 이 라멕은 형벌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죠. 이처럼 라멕의 이야기는 이 죄가 급격히 계속해서 진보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가인의 자손에 의해 문명이 빠르게 발전했지만 그들은 여전히 죄의 세력 안에 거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이 라멕의 일부 다처제와 그의 복수에 대한 노래가 그의 삶의 모습과 그 시대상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죠. 하나님의 창조 질서인 일부 일처제를 깨뜨린 최초의 중혼자가 되었고 상처에 살인으로 대응하는 잔혹한 자가 라멕이었음을 오늘 성경은 보여줍니다. 이는 가인이 시작한 사회가 이 라멕 시대에 이르러 더욱 폭력적으로 변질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죠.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문화와 문명이 발전한 만큼 그들의 죄성도 더 심각해졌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라멕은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거스리며 두 아내를 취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에게 상처를 입힌 소년을 죽이고 잔혹하게 보복합니다. 그러고도 뻔뻔하게 자신을 죽인 자는 77배의 벌을 받을 것이라며 아내들 앞에서 자신의 살인을 정당화하죠. 라멕의 노래는 살인을 정당화하고 복수심과 또 교만으로 가득 찬 인간의 타락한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가인에게서 시작된 이 라멕에 이르러 이 모든 죄가 더욱 폭력적으로 그 사회 안에 가득해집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삶 속에서는 죄가 더 심각해지고 또 죄가 더 파괴적으로 빠르게 확산되어 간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가인에게 베푸신 긍휼의 약속을 만홀히 여깁니다. 가볍게 여기죠. 그렇게 그들의 죄는 점점 더 깊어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래 사람은 무엇을 위해 창조되었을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도록 지음받은 존재라는 것이죠. 그런 사람이 죄로 인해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의 목적을 상실하고 엉뚱한 것을 위해 살아간다는 것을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라멕의 후손들이 만든 악기와 여러 가지 금속 기구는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높이고 자신의 지경을 넓히기 위한 것이었죠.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무기를 만들었고 그 무기로 승리를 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악기를 만든 게 아니라 자신의 승리를 통하여 내가 이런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하여 악기를 만들어 노래하는 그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명예와 안전을 위해 문화와 문명을 건설하고 개발하는 것이 이 가인의 후손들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었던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회복되는 길은 전혀 없는 걸까요? 하나님은 회복을 위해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을 위해서 구원할 여인의 후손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분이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비참한 죄에 빠진 우리를 건지실 수 있는 유일한 구원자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인은 스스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내일 새벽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겠지만 아벨의 죽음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 아담과 하와에게 셋이라는 아들을 통하여 그의 계보를 통해 누구를 이 땅에 보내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길을 다시 한번 내주시고 그분을 믿는 자가 구원을 받고 모든 죄에서 건짐을 받고 자유할 수 있음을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다른 것보다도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이 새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가인 이후에 그 시대가 더해갈수록 그 자손들을 통해 그 죄가 더 심각해지고 더 확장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도 마찬가지죠. 우리 성도님들이 살아가던 시대보다 지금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는 시대는 더 악하고 더 많은 죄에 너무 쉽게 노출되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우리 청소년부 겨울 수련회, 또 2월 17일부터 이틀간 진행되는 우리 청년부 수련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가, 우리 자라는 숲 다음 세대가 이 죄악된 세상 가운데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되는 세대 되게 하옵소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살아가게 하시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며 그들의 삶의 목적이 나를 위한, 나의 안정감과 나의 명예를 위한, 나의 성공을 위한 삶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창조의 목적대로 회복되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 그 마음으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대로 우리 아이들의 삶이, 우리 예수 10대의 삶이, 우리 청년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돌이킨 삶이 되어 하나님이 그 아이들을 통하여 앞으로 우리가 더 살아갈 이 시대 가운데 이제는 죄의 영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의 영향력을 통하여 이 세대를 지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대를 다스리고 이끌어갈 수 있는 영적 지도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이 새벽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 아이들을 위한 기도에서 저는 그치지 않길 원합니다. 중요한 것은 뭘까요? 우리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이킬 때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고 우리 자녀들은 그대로 믿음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이 악한 세대를 바라보며 한탄하고 슬퍼할 뿐만 아니라 이것이 오늘 나의 모습임을, 내가 라멕과 같은 자임을 믿음으로 오늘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하나님, 오늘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고 어디에 나의 열심과 나의 에너지를 쏟으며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이 새벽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자신의 안전과 명예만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죄된 존재인 인간의 삶의 모습이죠. 그러나 이 새벽 말씀 앞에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길 소망하며 우리 모든 삶의 포커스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맞출 수 있는 이 새벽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자신의 이름을 높이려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나라를 건설하지 않습니다.
오늘 가인과 그의 후손들이 했던 건 자신의 나라를 건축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성을 쌓고 그 안에서 문명을 누리며 끊임없이 안정감을 누리려 하는 것이 그들의 삶의 목적이었지만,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은 안정감이 아닙니다. 편안이 아니죠. 뭘까요? 그리스도 안에서의 평안인 줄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편안한 인생, 하나님 앞에 그냥 잘 살다가 호의호식하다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 안에서 나의 삶이 평안을 누리고 그분과 함께 나아가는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끊임없이 한 걸음 한 걸음 그분과 동행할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그 삶의 포커스가 다시 한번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 회복되고 우리 다음 세대 안에 회복되어 우리 대림교회 안에서 또 이 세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무너진 것들이 다시 한번 회복되고 하나님의 온전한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꿈꾸고 소망하며 기도할 수 있는 이 새벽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으로 매듭짓고자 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오늘 우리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에 다시금 포커싱 맞춰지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여러분의 삶 속에 이 말씀이 실제가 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